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에서는 베드로가 욥바에 머무른 시각, 가이사랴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던 로마 장교 고넬료가 있었습니다. 기도 중에 환상을 보는데 하나님의 천사로부터 욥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하는 베드로를 청하라는 명령을 받고 즉시 사람들을 보냅니다. 다음날 베드로는 환상 중에 온갖 부정한 짐승들이 뒤섞인 보자기를 보고 그것을 먹으라는 천사의 명령을 듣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 고넬료의 환상, 백부장 고넬료, 천사의 방문과 베드로를 청하라는 명령. 구 절부터 십육 절, 베드로의 환상, 보자기 환상, 부정과 정결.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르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사도행전에서 복음 전파는 지리적 그리고 민족적 경계를 넘는 것으로 역동성이 표현됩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모멘텀적 사건들이 등장하는데 지금까지 오순절 성령 침례, 디아스포라 유대인과 스데반 순교, 사마리아가 그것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사건으로 고넬료의 회심, 이방인이 본 단락에서 소개됩니다. 첫 이방인이 복음을 접하는 상징적인 일에 베드로가 중심 인물로 등장했습니다. 첫 이방인이 복음을 접하는 일이 사도 베드로를 통해 일어납니다. 베드로이어야만 했던 중요한 신학적 의미가 본 사건에 깔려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원의 울타리를 여시는 하나님의 은혜. 로마 군대의 백부장 고넬료에게 환상 중에 천사를 보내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라 명하십니다. 이방인을 구원의 울타리 안으로 부르시기 위한 놀라운 계획을 주도적으로 시작하신 것입니다. 당시까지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통한 구원이 유대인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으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고넬료를 부르심으로써 유대인들의 편협한 생각의 장벽을 허물고 구원의 문이 이방인에게도 열려 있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먼저 언약의 범위를 확장하며 울타리를 여심으로 자신이 선교의 주체이자 구원 역사의 주인이심을 보여주십니다. 두 번째는 순종을 통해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는 고넬료. 로마 군대의 백부장으로서 제국의 장교였던 고넬료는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구제하고 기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경건함을 인정하며 베드로를 청하라 명하시자 두말없이 순종합니다. 이방인이자 유대교를 믿는 자로서 예수 추종자를 청하는 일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몸에 밴 순종으로 일을 수행합니다. 다 알고 이해한 후에야 순종하겠다는 태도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믿음은 단순한 순종에서 시작되고 그런 믿음이라야 새 장을 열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여전히 정결법의 한계에 갇혀있는 베드로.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며 부정한 짐승을 잡아먹으라 명하십니다. 베드로는 깨끗하지 않은 짐승을 먹을 수 없다며 손사래 칩니다. 모든 식물은 깨끗하다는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 말씀, 주님의 말씀을 잊고 여전히 구약의 관습과 시선에 머물러 있습니다. 주를 가장 가까이 따르면서도 도래한 새 시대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결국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는 책망을 듣습니다. 자신의 굳건한 신념이나 지식이 항상 옳을 수는 없습니다. 언제든 수정되고 깨지고 확장될 가능성을 열어두어야만 합니다. 복음의 본질 안에서 사고의 유연성을 길러야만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